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는 시편 오십일 편 십칠 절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고 하셨습니다. 내 영혼이 목마른 사슴같이 주님의 말씀에 갈급합니다. 의에 주리고 목이 말라서 예배의 자리에 말씀으로 성령의 단비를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자녀의 최고의 축복이 예배에 있음을 깨닫게 하시는 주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예배 전에 말씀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는 자로 미리 기도를 누리게 하옵소서. 내 심령 온전히 주님을 향해 집중하게 하시고 말씀을 받을 때에 영적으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 맺는 좋은 옥토밭으로 가꾸어 주옵소서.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뜻대로 예배드리게 하옵소서. 그 어느 것도 주님과 저의 관계를 끊을 수 없사오니 온전히 예배에 집중하게 하옵소서. 온라인 예배나 교회에서 드리는 모든 예배를 집중하지 못하게 하고 분주한 생각으로 속이는 혼미한 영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결박받고 떠나갈지어다. 예배드리는 중에도 그 받은 말씀으로 성령 인도 받게 하시고 말씀 증거하시는 목사님들께 하나님의 생각을 목사님들의 입술을 통해 선포하게 하옵소서. 말씀 받는 동안 영적인 비밀이 깨달아지는 성령의 역사도 일어날 줄 믿습니다. 예배 때 깊은 내면의 치유와 육신의 병도 고침받을 줄 믿습니다. 모든 예배 때마다 영의 양식이 채워지고 삶의 방향을 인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이 내 발의 등불이요 내 길의 빛이오니 예배 후에도 들은 말씀으로 매순간 기도하게 하시고 그 말씀이 가는 곳곳에 적용되고 성취되기를 원합니다. 받은 말씀으로 다른 이들에게도 나눠줄 수 있는 영적인 지혜가 충만한 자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를 기뻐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